노는 언니 하면 딱 연상되는 게 어떤 게 있어요, 우리 피디님?
예쁜 언니.
그렇지! <laughs> 예쁜 언니. 또.
매력이 넘치는 언니.
그렇지. 우리는 왜 노는 언니 하면은 그렇게 예쁜 외모를 우리는 늘 상상을 할까요?
그런 언니들이 좀 놀잖아요.
맞아. 대부분 그래. 옛날에 우리 때도 그랬었었고 지금도 보면은 노는 언니들, 좀 놀 것 같이 보이는 여성분들 중에서 내가 막 열심히 놀다가 어느 중간에 정신을 차리고 되게 괜찮은 남자랑 결혼하는 거를 본 적이 있어요.
꽤 많아요.
많아. 나 때도 그랬었으니까. 내 주변에 별로 공부도 안 하고 맨날 남자만 만나러 다니고 학창시절에 맨날 화장하고 다니고 막 이랬던 여자들, 일명 우리가 말하는 노는 언니들. 왜 그런 노는 언니들이 결혼을 잘하는 걸까?
경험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?
맞아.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많은 경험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난 다음에 거기서 본인이 찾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. 근데 사람들은 그냥 뭐 열심히 뭐 공부하고 걔는 되게 애가 착하고 순하고 열심히 살았고 되게 바르게 살고 있고 어떤 누군가를 만났을 때 정말 진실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 여자들이 있어. 그런 여자들의 외모는 어떤지 알아? <laughs> 별로 안 이뻐.
근데 그거 은근히 아직 꾸밀 줄 몰라서 그런 여자들도 많잖아요.
맞아요. 그런 원석을 찾아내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아?
많이 놀아본 형들이야.
맞아요. 우리의 먹이 사슬을 쫙 봐요. 피라미드 맨 밑에 깔려있는 게 어떤 남자들?
못생긴 남자.
못생긴 남자들. 자, 그 위에 <laughs>
나 최악이야.
부정해줄까? 어떻게 해줄까요?
사실이니까요.
<laughs> 그 위에 누가 있어? 못생긴 언니들이 있어.
못생긴.
그 위로 올라가. 누가 있어? 예쁜 언니들이 있어요. 그 위에 누가 있어? 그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은 잘생긴 오빠들.
맞아요.
멋있는 오빠들이 그 피라미드 꼭대기에 있는 거야. 근데 여성들이고 남성분들이고 보잖아요. 많은 경험이 있고 많은 사람들을 보고 많이 그들과 접촉을 했던 사람들은 원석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큰 것 같아. 여기서도 이 사람 참 괜찮다라고 하는데 연결이 잘 안 돼. 잠깐 만나다가도 남성분들이 이성적인 감정이 생기지 않는데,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여자들은 어떤 거야? 내가 갖지 못한 것들, 긴 머리, 고운 피부, 가냘픈 손, 맑은 피부를 원한단 말이야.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성은 어떤 남성들이야? 큰 키, 울퉁, <laughs> 수염, 그렇지.
수염.
<laughs> 아, 진짜로 그런 남성분들을 좋아해요, 여성분들이. 근육 있잖아, 장근육. 남자들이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장근육 있잖아? 여자들 미친다, 다 쓰러진다. 내가 갖지 못한 거를 상대방이 갖고 있으니 이성들끼리 서로 거기에 뿅 가는 거야. <laughs> 자, 그러면 노는 언니들이 그런 사람들이랑 결혼을 했을까?
막 경험을 해보잖아. 막 만났어. 근데 얘까지는 안 넘어올 것 같아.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방향을 조금씩 틀어. 그러면 내가 내려놔야 되는 게 어떤 건지를 정확하게 알아. 그리고 이 부분은 내가 가질 수 있다라는 거를 알아. 그리고 남자들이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를 너무 잘 아는 거야. 그래서 남자들 앞에 가면은 노는 언니들도 저 그런 거는 그런 데 잘 못 가겠어요.
네?
이런 거 있잖아. 클럽 이런 데 가시나요? 저 너무 시끄러운 거 너무 싫어요.
확실히 안 나가구나.
아, 그래? 연애를 못 해봤던 우리 남성분들이 노는 언니들한테 이 사람은 뭐지? 그냥 이 사람한테 훅 빠져버리는 거야. 남성분들이 와서 나한테 그래. 저는요, 솔직히 가장 중요한 거는요, 대화입니다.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가 너무 중요해요 라고 남성분들이 와서 얘기를 해. 정말 이 남성분들이 그런 여성분들을 만나냐? 아니야. 본인이 좋아하고 계속 교제가 이어나가는 여자들 보잖아요. 솔직히 내가 보기에 인성적으로 이 여성분 너무 괜찮아 이런 여자보다 예쁜 여자 좋아하던데요. <laughs>
그 말은 그거죠. 대화가 잘 통하고 이 사람의 가치관이 어떤지 그런 게 중요합니다. 단 외모가 내가 원하는 외모여야 얘기해보고 싶어요.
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.
이게.
여자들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보기엔 남자들이 이 상황을 키워버린 거야. 왜? 예쁜 여자들이 있잖아? 그러면 이 남자들이 너무 싫다가도 입꼬리가 올라가. 이 여우들이 모를 것 같아요? 다 알거든. 눈빛이 벌써 남성분들이 흔들려. 그리고 입꼬리가 살짝 살짝 움직여. 이러면서 남성분들한테 접근을 하고 거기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고 하고 몇 번 오빠 만나자 하고 갑자기 연락을 딱 끊어버린다라는 거지. 이걸 누가 만들었어? 기회제공을 누가 했어? 남성분들이 했잖아요.
난 아니야.
했잖아. 뭘 아니야. 했지?
여자를 못 만나는데 어떡해요.
그래서 아니 이런 거를 보면은 진짜 바보스럽다. 정말 개탄스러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니야. 왜 남성분들은 그렇게 시각적인 거에 있어서 약해지는 건지 모르겠어. 이거를 이용하는 게 누구냐? 노는 언니들. 사람을 좀 많이 만나봤고 많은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서 사람을 볼 수 있는 능력이 다른 여성들보다 현저하게 높아. 그러면서 본인이 머리가 조금 있는 노는 언니들 같은 경우는 아, 이러니까 내가 뭐를 좀 내려놔야겠네? 다 아는 거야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이용해서 어떤 남자들을 만나?
능력 좋은 남자들.
맞아요. 꼭 그렇게 되는 거야.
근데 항상 보면 외적인 건 조금 떨어지더라도 <laughs> 능력은 좋더라.
그래서 있잖아. 예쁜 여자 옆에 못생긴 남자가 같이 가잖아요? 그럼 다들 뭐라 그래요?
남자가 돈이 많구나.
그렇지! 맞아, 그래요. 못생긴 여자 옆에 꼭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있어?
잘생긴 남자애들.
맞아요. 그게 누구야? 피라미드 먹이사슬 가장 위에 있는 잘생긴 남자들이 꼭 능력 있고 돈도 조금 많고 남자한테 조금 쓸 줄 아는 이런 여자들이 꼭 옆에 있다라는 거죠.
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애들이 애니 보고 2D랑 <laughs>
그런 걸 보면은 많이 만나봐야 돼. 많이 만나보고 젊을 때 많이 만나볼 수 있잖아요. 여자들한테 너무 돈 쓰지 말고 좀.
안 쓰면 안 만나주는데 어떡해요.
아, 나 정말 미쳐버리겠어, 우리 아들. 알바해서 맨날 돈이 없어. 정신 나간 새끼 같아.
여자들.
<laughs> 그냥 예쁜 여자가 나한테 갑자기 와서 살랑살랑살랑 오빠! 의심을 한번 해보라는 거야. <laughs> 거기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야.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뒤통수 맞았어. 나는 뭐야. 이렇게 후회하는 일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. 우리
근데 그렇게 만나서 행복하게 살면 되잖아요. 살면 별 문제 없는 거잖아요. 근데 왜?
그치. 많이 놀아봤으니까 여기서 그만해야지 라는 여성분들이 있는 반면에 나는 원래 타고나게 이렇게 타고났어. 만족이 안 되네. 그래서 결혼 후에도 그 생활을 계속 지속해 나가는 여성분들도 있잖아요.
그래서 퐁퐁남이 되는 거예요?
맞아요. 다 시키잖아. 왜냐면 만만하거든. 내가 너와 결혼을 해줬거든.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야.
영상을 보면 볼수록 이런 걸 보시는 분들도 아, 역시 혼자 사는 게 답이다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. 결정사에서 운영하는 채널인데
<laughs> 다 없어. 혼자 살려면 혼자 사는 거고, 그 중에서도 연락 오는 사람들은 그래 내가 누군가를 만나야 되니까 뭐 이거를 교훈 삼아가지고 난 정말 제대로 된 가정을 꾸리고 싶어. 뭐 그런 사람들도 이쪽으로 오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. 뭐 본인들의 선택이니까.
이런 걸 보고 연락을 하시는 여성분들도 있죠?
있죠. 정말 훌륭하신 분들만 소개시켜 줄게요. 내가 이렇게 상담을 안 할 거다라는 거를 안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저한테 오시는 거고.